어서와. 쿠키야미 집사 이빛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유브이비 램프 수명이 다 돼가는 것 같아서 새 제품을 사면서 다른 것도 이것저것 주문해 보았는데요. 어떤 제품들을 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러 가실게요. 고고! 제가 이번에 주문한 제품들은 이러한데요. 램프랑 사료랑 약품이랑 온도계 이렇게 다양하게 주문해 보았습니다. 제가 평소에 애정하는 제품들만 주문한 상태이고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팟 램프인데요. 저는 스팟 램프 추천해달라고 하시면 무조건 적외선 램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적외선은 일반 스팟 램프와는 다르게 몸속 깊숙이 열을 전달할 수 있고, 거북이는 사람이 볼 수 없는 빛도 보는데 적외선 램프에서 나오는 빛은 거북이 눈에도 편안한 빛입니다. 단점은 수명이 조금 짧고 빛이 빨간색으로 나오다 보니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유브이비 램프인데요. 유브이비 램프는 그냥 말 안 해도 필수품인 거 알고 계시죠? 저는 엑소테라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브이비 램프가 사실 불량품도 많고 또 방출량을 좀 속이는 회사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는 유브이비 방출량을 측정하는 기계가 없는 관계로 그냥 믿고 쓰는 엑소테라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냥 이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브이비 백오십 이십오 와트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브이비 카드로 주기적으로 확인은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측정기가 없어서 그냥 육 개월 주기로 바로바로 바꿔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거북이들이 없어서 못 먹는다는 테트라 아로와나 사료입니다. 제가 키우는 다이아몬드 백테라핀은 육잡식성 거북인데요. 육잡식 거북이에게 보조사료로 아로와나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영상을 찍어 올린 게 있는데 아로와나 사료는 주사료가 아니라 말 그대로 보조사료입니다. 채식 사료와 이런 육식성 사료를 적절하게 배합해서 보조사료를 주시면 거북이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반대로 아로와나만 주구장창 먹이게 되면 거북이 건강이 오히려 안 좋아지고 비만화되고 착색되고 한 일들이 있으니 그 점 유의해 주세요.
다음은 제가 아로와나를 보조사료로 소개시켜드렸다면 히카리 카미프루스 프리미엄은 거북이의 주사료입니다. 저희 집 코키아미의 주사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육잡식 거북이한테 사료를 정말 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저는 히카리 카메푸로스 프리미엄 사료를 말씀드리는데요. 그만큼 성분 배합도 좋고 성분도 좋고 거북이들한테 정말 최적화된 사료인 것 같습니다. 기호성도 좋고 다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 저는 쟁여두고 사지는 못하고 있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택배로 주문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것도 주식 사료인데요. 트로피칼 바이오랩 슈프림입니다. 소프트한 재질의 주식 사료 찾고 계시다면요. 트로피칼 바이오랩 슈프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랩 슈프림도 칼슘과 인 비율이 이 대 일로 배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칼슘과 인의 비율이 중요한 이유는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인이라는 성분이 필요한데요. 이 인이라는 성분이 칼슘 함량보다 더 높게 되면 오히려 칼슘의 흡수율을 낮추게 됩니다. 그래서 거북이 사료에서는 칼슘의 함량도 중요하지만 인의 비율도 중요한데요. 히카리 카메푸로스 프리미엄과 트로피칼 바이오랩 슈프림 사료는 이 배합이 굉장히 잘 된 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북이 사료 뭐 살지 고민이 된다면 테트라, 히카리, 트로피칼 이렇게 삼 사에서 나오는 사료만큼은 그냥 믿고 먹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사료들도 먹이고 싶은데 아직 마음에 드는 사료를 찾지 못한 관계로 이렇게 외국 사료들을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틀픽스입니다. 터틀픽스는 거북이 피부병이나 눈병 예방에 좋은 약품인데요. 환수할 때마다 항상 한 뚜껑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한때 좀 게으름 피운다고 터틀픽스를 좀 안 넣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셸랏이 와버렸더라고요. 그 이후로 거의 맹신 수준으로 터틀픽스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치료제는 아니고 예방 정도라고 저는 생각하고 쓰고 있는데요. 치료가 필요하실 때는 꼭 병원에 가시길 추천드릴게요.
온도계도 추가로 주문해 보았는데요. 제가 요번에 환수하다가 온도계를 깨먹어 버려서 다시 걸이식으로 주문을 했는데, 제가 큐방으로 된 형태의 온도계도 써보고 스티커 형태도 써보고 했는데 저는 그냥 걸이식이 편하더라고요. 거북이는 변온 동물이기 때문에 온도계를 이용해서 수온을 자주자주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집사님들 즐거운 물생활 하세요. 뿅!